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비인 해수욕장에 왔고요. 지금 앞에 보시면은 저 섬이랑 있고 이쪽에 저기 이쪽 할매섬입니다. 여기 선도리 쪽이고요. 자, 이쪽 선도리 쪽 이쪽 넘어서는 유료 체험장이고요. 그리고 저쪽 넘어서는 또 마을 어장 쪽이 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사이쯤에서 이제 조개 캐기랑 아예 놀러와서 이렇게 체험을 무료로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이쪽 너머랑 저쪽 넘어서는 가지 마시고 앞쪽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키면서 하시면은 여기서 충분히 아이들과 놀이를 하면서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이쪽이랑 저쪽에서 지금 이렇게 와서 조개를 잡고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지금은 서천 마량 기준으로 물높이 한 백육십사 정도 되는 날입니다. 어, 물때가 좀 많이 빠지진 않는 날이지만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안 나, 많이 빠지지 않아도 여기서 조개를 조금씩 캐면서 이렇게 아이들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와, 벌써부터 걸어가는데 조개 껍질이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이게 동죽조개거든요. 동죽조개? 동죽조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laughs> 죽은 조개네. 여기는 캐면은 동죽조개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가 입을 아까 내밀었거든요. 살아있어요. 이게 지금 작은 애지만 이렇게 해서 다 살아있어서 나와있네요. 얘네들이. 음. 그리고 폐사된 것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잘 확인하셔야 할 것 같아요. 저기 보면은 새들이 엄청 많이 있거든요. 갈매기가 아니고 하여간 다른 새들이에요. 이 동네가 람사 습지지역? 뭐라고 하지? 뭐 그런 게 이제 지정이 되어 있어요. 저쪽 뭐 서천 마량 쪽으로 해가지고 저쪽 다상 넘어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뭐 보호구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런 새들이 많이 와 있어요. 얘네들이 갯벌에 있는 이거를 조개랑 이런 걸 많이 먹고 있는다고 합니다. 뻘은 빠지지 않는 뻘이라서 아이들이 와서 이렇게 걸어 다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충분히 걸어 다니기에 편한 그런 지형입니다. 와, 여기 어, 긁으니까 지금 안쪽에 바로 이렇게 조개가 나와요. 오. <laughs> 와, 보세요. 여기 보이세요? 바로 이렇게 긁으면 조개가 나옵니다. 이야, 신기하네. <laughs> 쓱 하면 뚝 하고 나와요. 이런 식으로.
동죽조개는 해감이 잘 돼가지고요. 이렇게 해감을 해가지고 국이랑 이렇게 끓일 때 먹으면은 조-, 좋은 식재료가 됩니다. 보통 보면은 다른 사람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이들이랑 체험하러 오면은 잘 안 나오거나 아니면 멀리 나가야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잠깐만 걸어 나와가지고 카면, 캐면은 조개들이 많이 바로바로 나오니까 아이들이 좋아할 거예요. 힘들어하지 않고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간단히 이삼십 분만 체험을 해도 아이들한테 질리지 않는 그런, 그런 무료 체험 장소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예. 대신에 캐면서 이제 먹을 만큼만 가져가야 합니다. 먹을 만큼만. 그래야지 그래도 새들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요게 이제 조개 구멍이에요. 조개 구멍. 이런 데를 이제 파면은 이제 조개가 나와요. 물 뿜죠. 물 뿜죠. <laughs> 어, 또 나와요. 긁으면 하나씩 나와요. 이렇게 하나씩 간간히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이게 조개 구멍들이에요. 이게 조개 구멍들. 이런 거를 이제 파면은 그 안에 조개들이 있다는 거예요. 한 마리씩 한 마리 나오죠. 이제 많은 양을 잡고 싶으면은 이제 체험장 바로 옆에 체험장이 있거든요. 거기서 잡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나씩 깔딱깔딱 하면서 나오는 걸 잡으려면은 여기 비인 해변에 오셔가지고 아이들과 이렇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계속 나옵니다. 또 나왔어요. 어, 또 물 착 쉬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구멍 있죠. 이런 데 이렇게 파는 거예요. 그럼 이빨 나밀죠. 자, 봐봐요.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변들을 이렇게 파면은 또 이렇게 나와요. 여기 나오죠. 이거는 아이들이 와서 이렇게 지치지 않고 잡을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우와, 그런 곳으로 강추를 드립니다. 대신에, 대신에 저쪽은, 저쪽은 이제 유료 체험장이고요. 그리고 저쪽 바위 쪽으로는 이제 좀 보호구역 그쪽이에요. 그래서 요 앞쪽 이렇게 쳐져 있는 데 있죠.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있고, 여기가 비인 해변이거든요. 비인 해변. 여기 솔밭이랑 있고, 앞쪽으로만 이렇게 체험을 하시면 됩니다. 저기 구멍 있죠. 이렇게 이런 데 파는 거예요. 이렇게 파면은 조개가 어느 순간 나와요.
어, 이쪽에 있나? 어, 이렇게 나와요. 이 동죽조개는 깊게 팔 필요도 없습니다. 살짝만 하면은 이렇게 조개들이 나옵니다. 삽 한번 긁은 만큼만 이렇게 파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여기 구멍 있죠? 구멍 근처를 파면 쭉 이 물 쐈죠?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깊게 팔 필요도 없고요. 그냥 살짝 한 번씩 요 삽으로 한 번씩 긁을 정도로 이렇게 하면은 쭉쭉 나옵니다. 깊게 팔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모든 바지락이랑 조개도 깊게 팔 필요 없이 살짝만 파면 돼요. 여기에서 없으면은 이제 없는 거예요. 거기는 쭉 쏘죠. 이거. 와, 와, 큰 거 나왔네요. 큰 거 이거. 와, 여기 다 이거 살아있는 거 이빨 나오고 있어요. 그쵸? 자, 있습니다. 그리고 파실 때 물이 있는 쪽보다 물 없는 이런 육지 지역 있죠. 이런 데가 훨씬 더 찾기가 편합니다. 여기 뻘이 질어가지고요. 만약에 아이들이 오면 옷은 베릴 각오로 확실히 하시고요. 아니면은 이런 가슴장화나 그런 걸 꼭 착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나와요. 하나씩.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자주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잘 해야겠어요. 그리고 죽은 껍질도 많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죽은 거나 폐가 이런 거, 아니면 상한 거 그런 거를 이제 잘 구분을 하셔야 합니다. 예, 이렇게 계속 나와요. 파면은 이렇게 삼십 분, 한 삼, 삼십 분에서 요 정도 잡았습니다. 생각보다 잘, 잘 나옵니다. 예, 아이들과 와서 체험하면 꽝 칠 수 없는 곳이에요, 여기는. 그래가지고 아이들에게 해루질과 조개 체험의 기쁨을 선사할 수 있는 곳입니다. 대신에 딱 먹을 만큼만 잡으세요. 삼십 분만 잡아도 여긴 충분합니다. 그리고 갯벌 흙이 있어서 양파망이랑 그런 걸 가져와서 이렇게 물로 씻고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비인 해수욕장이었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비인 해수욕장을 정면으로 이렇게 바라본 상황에서 바다를 이쪽 저쪽 선도리 갯벌 체험장이에요. 유료. 그래서 저 선을 넘지 마시고, 그리고 이쪽에도 섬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쪽에 좀 넘지 마시고 가운데 쪽만 여기서 삼십 분만 파도 충분히 아이들과 체험할 수 있는 안전한 무료 체험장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아이들과 한번 와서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나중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지금 이게 개방해라는 사이트거든요. 여기서 이제 대충 어장이 나옵니다. 이천십구 년도까지 조사되었고 누락된 것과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개방에서 비인면 쪽 비인 해수욕장이죠. 여기가 찾아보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서 요걸 클릭을 하면은 이 어장 정보가 나와요. 요 앞에 있는 게 지금 어, 이십 년도 시월 달에 만료가 됐어요. 여기 동죽이 이렇게 자라가지고요. 여기 자란 씨앗들이 이렇게 퍼진 것 같아요. 느낌에는 씨앗들이 저희가 막은 건 아니니까 이 상태고, 이쪽에 있는 이 할미섬 쪽이거든요. 여기도 어권이 이십 년도 시월 달에 만료가 됐어요. 여기는 바지락이 있었나 봐요. 자, 그리고 이쪽 쌍도, 쌍도에 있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이천십 년 시월 달에 만료가 됐어요. 여기도 바지락이 이렇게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쪽, 이 선돌이 이 쌍도 이쪽 주변, 이쪽이 지금 그 유료 체험장이에요. 그래서 이쪽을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쪽도, 이쪽도, 여기도 이 넘어가시면 안 돼요. 우리가 하는 거는 공유수면, 비인 해변에서 요, 요 만료된 요 어장 앞 사이까지 하거든요. 여기가 대략 길이가 오백 미터 정도예요. 이렇게 오백 미터 요 사이에서만 이렇게 저희가 그 무료 아이들과 같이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놀러 와가지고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꼭 여기서만 하시면 됩니다. 더 넘어가거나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가거나 하시지 말고 여기서만 하시면 돼요. 비인 해수욕장은 그 습지 보존 지역으로 돼 있어서 있거든요. 그 이렇게 람산의 습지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행위를 제한한 게 있는데 그중에 요거는 이제 괜찮다는 거예요. 여가활동 등의 목적으로 계속하여 경작, 포획하거나 채취하는 경우는 제외를 한대요. 여가활동. 저희가 이렇게 관광을 오거나 아이들이랑 와서 한 번씩 하는 건 일단은 행위 제한해서 괜찮다고 지금 여기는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십오 조 출입 제한이 있거든요. 이 출입 제한을 보면 쭉 읽어보면은 이게 환경부 장관이나 해양수 장관 이 사람들이 이거를 미리 공동 부령으로 정하는 고시를 해야 한대요. 그래서 이렇게 고시를 한 걸 딱 여기 눌러보면은 어, 현재 우포읍이랑 수문 물때, 그 다음에 대암능아, 여기만 지금 이렇게 기간 있죠. 이런 식으로만 고시가 돼 있어요. 고시가 돼 있고, 이런 식으로 고시가 돼 있어 가지고 어, 이쪽, 그러니까 저희가 말하는 여기 비인해변 람산 습지는 어, 고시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은 여기는 출입 제한이 지금 안 걸려 있는 거예요. 제한이. 그래서 여기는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동죽을 이렇게 캘 수, 그 공유 수면에서는 캐는 게 가능하다고 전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